오늘은 어린이날 우리들의 세상. 자, 그래서 오늘은 가정의 달인 5월 중 어린이날과 어버이날을 맞아서 아이들과 부모님 모두를 위한 음료들을 준비해봤어요. 아이 하면 생각나는 색인 노란색, 그중 바나나를 주로 쓰는 음료수로 말이죠. 하지만 이건 음료가 아니에요. 그냥 미리 깐 바나나일 뿐이죠. 재밌잖아요. 특히 머리부터 먹는 게 재밌답니다. 아이들이 더 좋아할 거예요. 아마도. 이제 헛소리는 집어치우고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만들어 볼 건 바나나 스무디예요. 바나나와 과일, 얼음, 물을 약간 섞고 갈아 만든 메뉴죠. 여기에 우유와 연유를 약간 섞으면 그대로 바나나 쉐이크가 되니까 참고하시고 만들어주세요. 제 레시피는 이래요. 바나나 2개, 키위 1개, 오렌지 1개. 바나나는 크기를 봐서 작으면 2개, 크면 하나를 넣어주시고요. 여기에 부드럽고 달콤한 맛을 원하시면 바나나 양을 2배로, 상큼한 맛을 원하시면 오렌지를 더 넣어주세요. 키위는 더 넣지 마세요. 딱 저 정도가 최대치예요. 다음은 믹서기나 블렌더에 얼음 100g 정도를 넣어주시고 설탕이나 꿀, 올리고당 등 단맛이 나는 걸 넣어주세요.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꿀이 제일 잘 어울리니까 꿀을 넣어주세요. 양은 밥숟갈로 2숟갈 정도면 돼요. 그 다음 물을 약간, 아주 약간만 넣어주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얼음이 잘 느껴지지 않을 때까지 갈아주시면 돼요. 곱게 안 갈면 얼음이 그대로 남아있으니까 꼭 잘 갈아주세요. 완성된 스무디입니다. 저는 바나나를 더 넣을 걸 그랬네요. 그래도 새콤달콤 맛있는 음료였답니다. 동생한테도 먹여봤더니 잘 먹더라고요. 다만 강한 단맛을 내려면 건강과는 멀어지니까 그건 아이와 잘 협상하시기 바래요. 다음은 바나나를 구하기도 힘들고 어디 나가기도 싫을 때 쉽게 먹는 방법이에요. 누구나 집에 있는 핫초코 파우더와 바나나 우유로 만드는 메뉴, 초코 바나나 라떼랍니다. 재료는 이거 2개면 충분해요. 얼음이 있으면은 더할 나위 없이 좋고요. 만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얼음이 담긴 컵에 바나나 우유를 부어주시고 그 위에 핫초코를 부어주시면 끝이에요. 그럼 정말 간단하고 누구나 만들어서 먹을 수 있는 초바라 완성. 드실 때는 꼭 섞어서 드셔주세요. 하지만 이렇게 애들 입맛이 아닌 분들도 계실 거예요. 좀 기품 있는 단맛을 원하신다 하면 이게 제격이랍니다. 초바라에서 초를 빼는 거예요. 그리고 대신 커피를 넣는답니다. 저는 핀커피를 추출했는데 특유의 무겁지만 부드러운 맛이 바나나 우유와 매우 잘 어울리기 때문이에요.
꼭 핀커피가 아니라 카나나 G7 같은 인스턴트 블랙커피를 사용해도 되니까 너무 귀찮은데 고급스러운 것을 드시고 싶으시다면 꼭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이 메뉴는 꼭 얼음이 필요해요. 커피가 뜨겁기 때문이죠. 얼음과 함께 담긴 바나나 우유 위에다가 커피를 바로 부어주세요. 아까랑 비슷한 색이 나기는 하지만 맛은 완전 다른 맛이 난답니다. 초바라는 단맛에 단맛을 더한 단단한 음료였다면 커바라는 커피의 단맛을 더한 커다란 음료이기에 초딩 입맛이 아니신 분들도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너무 볼품없이 찍었지만 구도 잘 잡고 감성 터지는 조명에 이쁜 컵 그리고 소리까지 얹으시면 인스턴트는 물론이고 유튜브에서도 먹히는 메뉴가 될 거예요. 어느새 5월 중반이 다가오고 있네요. 평안한 주말 그리고 휴가를 보내고 계신가요? 가정의 달인 5월, 가족끼리 모여서 함께 식사도 하고 음료도 나누면서 행복한 한 주를 보내는 것은 어떨까요? 최대한 간단하게 만드느라 이번 영상은 영상 길이가 짧네요. 다음번에는 더 유익하고 도움되는 메뉴들로 찾아뵐게요. 그럼 평안한 하루 되시길 기도할게요.